여름철 대표 채소 오이, 시원하고 아삭한 맛 때문에 많이 드시죠? 그런데 95%가 물인 오이가 영양 파괴범이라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오이는 수분 보충과 다이어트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잘못 먹으면 오히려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파괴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다른 채소와 함께 먹을 때 그 영양소들을 무력화시키는 무서운 능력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오이의 숨겨진 진실과 함께 영양소 파괴 없이 건강하게 오이 먹는 방법, 그리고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상극 조합 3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오이의 영양 파괴 메커니즘. 오이가 영양 파괴범이라 불리는 이유는 바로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 때문입니다. 이 효소는 비타민C를 파괴하는 대표적인 물질인데요. 오이를 다른 채소와 함께 먹게 되면 그 채소들이 가진 소중한 비타민C가 모두 사라져버립니다. 특히 토마토, 당근, 양배추 같은 비타민 C가 풍부한 채소들과 오이를 함께 먹으면 그 영양소들이 무려 50% 이상 파괴됩니다. 건강을 위해 샐러드를 만들어 먹었는데 오이 때문에 오히려 영양소를 잃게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죠. 또한 오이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위장이 약한 분들이 많이 먹으면 소화불량이나 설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오이 제대로 먹는 방법 첫 번째, 식초 활용법. 그렇다면 오이를 어떻게 먹어야 영양 파괴 없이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식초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오이의 아스코르비나아제 효소는 산성 환경에서 활동이 억제됩니다. 그래서 오이를 다른 채소와 함께 먹을 때는 반드시 식초나 레몬즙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비타민C 파괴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오이 무침을 만들 때도 식초를 넣는 것이 좋고 오이 샐러드를 만들 때도 레몬 드레싱이나 식초 드레싱을 사용하시길 권합니다. 이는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방법이기도 한데요. 전통적으로 오이 소박이나 오이 냉국에 식초를 넣어 먹었던 것도 이런 이유였습니다. 오이 제대로 먹는 방법 두 번째, 단독 섭취. 두 번째 방법은 오이를 단독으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다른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들과 함께 먹지 않고 오이만 따로 먹으면 영양 파괴 걱정 없이 오이의 장점만 누릴 수 있습니다. 오이는 칼륨이 풍부해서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고 부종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쿠쿠르비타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항염 효과도 있는데요. 단독으로 먹을 때 이런 효능들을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간식으로 오이 스틱을 먹거나 오이 주스를 만들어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위장이 약한 분들은 차가운 오이를 너무 많이 먹지 마시고 적당량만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피해야 할 상극 조합 첫 번째, 토마토. 이제 오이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상극 조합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비타민C가 매우 풍부한 채소인데 오이와 함께 먹으면 이 비타민C가 대부분 파괴됩니다. 많은 분들이 오이토마토 샐러드를 즐겨 드시는데 이는 영양학적으로 매우 비효율적인 조합입니다. 토마토의 리코펜 성분도 오이의 차가운 성질과 만나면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마토와 오이는 따로 드시거나 꼭 함께 드실 때는 충분한 양의 식초나 레몬즙을 넣어주세요. 피해야 할 상극 조합 두 번째, 당근. 두 번째 상극 조합은 당근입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인데 오이와 함께 먹으면 비타민C 파괴는 물론이고 베타카로틴 흡수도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비타민이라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되는데 오이의 수분이 이를 희석시켜 흡수율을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당근과 오이를 함께 드실 때는 올리브오일 같은 좋은 기름을 충분히 넣어주시고 역시 식초도 함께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피해야 할 상극 조합 세 번째, 우유 및 유제품. 세 번째 상극 조합은 우유나 치즈 같은 유제품입니다. 오이의 차가운 성질과 유제품이 만나면 소화에 부담을 주고 복부 팽만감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이 약한 분들이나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오이 샐러드에 치즈를 올리거나 오이와 우유를 함께 갈아서 주스로 마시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이와 좋은 궁합 첫 번째, 멸치. 반대로 오이와 궁합이 좋은 음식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멸치입니다. 오이의 차가운 성질을 멸치의 따뜻한 성질이 중화시켜주고 멸치의 칼슘과 오이의 칼륨이 만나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이 멸치 무침은 영양학적으로도 훌륭한 조합이며 식욕이 떨어지는 여름철에 특히 좋습니다. 오이와 좋은 궁합 두 번째, 된장. 두 번째는 된장입니다. 된장의 발효 성분이 오이의 차가운 성질을 완화시켜주고 소화도 도와줍니다. 오이된장국이나 오이쌈에 된장을 발라먹는 것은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건강한 조합입니다. 올바른 오이 선택법과 보관법. 마지막으로 좋은 오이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오이는 색이 진한 녹색이고 표면에 하얀 가루가 있으며 가시가 선명한 것입니다. 너무 굵거나 누런 것은 피하세요.
보관할 때는 냉장고에 세워서 보관하고 씻지 말고 신문지에 싸서 보관하면 더 오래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한번 자른 오이는 단면을 랩으로 감싸서 냉장 보관하고 하루 이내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무리. 오늘은 오이의 숨겨진 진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95%가 물인 오이도 제대로 알고 먹으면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잘못 먹으면 다른 영양소들을 파괴하는 주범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오이를 드실 때는 식초나 레몬즙을 함께 사용하고 토마토나 당근 같은 비타민C 풍부한 채소와는 따로 드시거나 산성 조미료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유제품과는 함께 드시지 마시고 멸치나 된장 같은 좋은 궁합 식품들과 함께 드시면 더욱 건강하게 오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작은 지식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오이를 더 똑똑하게 드셔보세요.